첫 번째, 남과 비교하지 마라. 저마다 자기 자신의 몫이 있기 마련이다. 당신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밖에 없는 독특하고 독립된 존귀한 존재이다. 모든 사람들은 얼굴이 다르고 처지가 다르고 개성이 다르고 삶의 양식이 다르다. 비교하게 되면 시기심이 생기고 기 죽게 된다. 누가 누구를 닮아야 하는가? 나는 나답게 살아감 그뿐이고 해만 끼치지 않고 살아감 될 뿐이다. 모든 사람은 다 다를 수밖에 없다. 누가 잘 살아가고 누가 잘 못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다르게 살아가는 것이다. 두 번째, 좋아 보인다고 모든 것을 성급하게 내 것으로 만들려고 애쓰지 마라. 당신이 가지고 싶은 것들 중 대부분의 물건들이 꼭 사지 않더라도 보고 즐길 수 있음 충분한 것들이다. 꼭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욕심을 버려라. 간수하기만 힘들고 도둑 맞을까 걱정만 많아진다. 새로운 것들이란 것은 거의 모두가 기존의 물건들이 변형된 것들로 기능만 복잡해진 것이다. 이미 당신은 기본적인 기능이 있는 아무런 불편이 없는 많은 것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